도운편 삼십육. 이어 말씀하시기를 삼동윤리의 둘째 강령은 동기연계니 곧 모든 인종과 생령이 근본은 다 같은 한 기운으로 연계된 동포인 것을 알아서 서로 대동화합하자는 것이니라. 이 세상에는 이른바 사색인종이라고 하는 인종이 여러 지역에 살고 있으며 같은 인종 중에도 여러 민족이 있고 같은 민족 중에도 여러 시족이 여러 지역에 각각 살고 있으나 그 근본을 추구해 본다면 근본되는 기운은 다 한 기운으로 연하여 있는 것이므로 천지를 부모 삼고 우주를 한 집 삼는 자리에서는 모든 사람이 다 같은 동포 형제인 것이며 인류뿐 아니라 금수 곤충까지라도 본래 한 큰 기운으로 연결되어 있나니라. 그러므로 천하의 사람들이 다 같이 이 관계를 깨달아 크게 화합하는 때에는 세계의 모든 인종과 민족들이 다 한 권속을 이루어 서로 친선하고 화목하게 될 것이며 모든 생명들에게도 그 덕화가 두루 미칠 것이니 우리는 먼저 모든 인류와 생명이 그 근본은 다 한 기운으로 연결된 원리를 체득하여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체의 인류와 생명을 하나로 보는 큰 정신을 확립하며 나아가서는 이 정신으로서 세계의 인류를 평등으로 통일하는 데 앞장서야 할 것이니라.